이렇게 하면요, 이렇게 돼요.
네.
그럼.
그러면 오빠랑 학교 같이 다니고 그럴 때 학교에서 만나면 막 반갑게 서로 인사하고 그랬어?
아니요.
아니요.
그러면?
만난 적이 별로 없어요, 학교에서.
아, 학년이 다르니까 층이 다르니까.
네.
다르구나.
약간 여기 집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뭔가 그 말이 많고 네네, 약간 뭔가 되게 새롭고 좋은 것 같아요.
활기차고.
서진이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가 누구야?
우선 거의 마동석 배우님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새로 생겼어요.
누구?
우희진 배우님.
너 학원 다니지? 말 잘하는 학원.
근데 맛있어야 될 텐데 <laughs> 모르겠다.
안 마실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, 제가 보기에 이거는.
나도 모르겠다.
네, 제가
원장님하고 좀 한번 많이 맛을 이렇게 찍어서 간이 어떤가 맛을 좀 보세요.
볼까요? 맛있어요. 맛있어요? 진짜 맛있어요. 아, 이게 약간 진짜 이게
괜찮아요?
맛있어.
모든 맛이 다 오감이 다 있는 거야. 뭐지? 뭐 이게 달콤하고 짭짜름하면서
그러면 다 보면 짜지 않을까? 모르겠다. 짜거나 말거나 모르겠다.
배울 게 없다.
근데 맛있는 게 찾기가 어렵다.
이거에다 그냥 밥만 넣어도 진짜 맛있겠어. 밥 한 숟가락 먹고 하나 빨고 <laughs> 먹고 빨고.
우리 갑자기 홈쇼핑 같은데요?
자, 타임 시간이 이제 마감이 임박했습니다.
이기영 어머님의 밥도둑.
아주 아주 맛있는 양념게장을 팔겠습니다. 아, 시간이 조금 한데 벌써 마감 시간이 다 되고 있고요. 벌써 1,000명이 벌써 다 지금 벌써 모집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한 명, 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. 지금 빨리 전화 주시면.
일심동체가 된 요리 시간. 와, 진수성찬이죠?